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최악의 요리비결. 우! 오늘 해볼 요리는 사랑이 빠진 딸기입니다. 재료는 간단해요. 딸기, 옥동자, 이 두 개면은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만들어 가볼까요? Let's cooking! 일단은 아이스크림은 녹으니까 딸기를 먼저 세팅해야 돼요. 딸기 한 세 개 정도? 이건 씻어져 있는 딸기입니다. 씻어서 먹으세요. 깨끗하게. 그 다음에 딸기를 으깨요. 딸기가 생각보다 잘 안 느껴지는데? 아, 침착하게 하니까 되네. 어! 안 돼! 미친. 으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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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깨. 이차, 이차. 으깬 다음에 옥동자를 갖고 오면 됩니다. 자, 옥동자를 갖고 오신 다음에는 옥동자를 꺼내요. 아, 뜯은 다음에 옥동자가 나오잖아요. 껍데기는 버리고 얘도 으깨야 돼요. 남은 거는 먹겠습니다. 아, 다음에 이제 이것도 있잖아요. 비벼요. 얘도 으깨서 비비는 거예요. 조졌다. 비율이, 비율이 거의 내 몸 비율급인데? 섞어요. 이게 옥동자 딸기맛 아니냐 그냥 이거? 돌았는데? 옥동자 한 두 개? 아, 딸기 주, 좀 줄일걸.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짜란! 키메라 라빈스, 키메라빈스, 키메라빈스 사랑이 빠진 딸기 완성됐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요리를 했으니까요. 먹어봐야죠. 먹어보겠습니다.
야, 나쁘지 않은데? 아니, 나쁘지 않아. 아, 맛있는데? 맛돌인데? 보기에는 역한데 이게 맛있어요. 이거 왜 맛있지? 아니 진짜 여기 치즈케이크만 있으면 진짜 사랑이 그 빠진 딸기 맛이 난다니까? 베라? 진짜로? 음. 야, 드디어 첫 성공이다, 첫 성공. 야호! 맛돌이야. 아, 좋다. 약간 아이스크림 좀 녹아가지고 약간 요거트 느낌 나긴 합니다. 완뚝 완뚝. 자, 드디어 키메라토큰 최악의 요리비결 컨텐츠 중에 첫 성공! 키야호!